안녕하세요. KDM Review입니다. 오늘은 제네시스가 새롭게 선보이는 2026 제네시스 G70 SUV 픽업 모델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제네시스는 고급 세단 시장에서 이미 확고한 입지를 다졌지만 이번에는 완전히 새로운 영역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바로 SUV와 픽업의 결합, 즉 럭셔리와 실용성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하이엔드 픽업 트럭의 등장이죠. G70 SUV 픽업은 단순히 디자인을 변경한 파생 모델이 아니라 제네시스의 미래적인 방향성을 보여주는 전략적인 모델입니다. 외관부터 보면 한눈에 제네시스임을 알아볼 수 있습니다. Crest 그릴은 더욱 커지고 입체감 있게 다듬어져 도로 위 존재감을 강하게 드러냅니다. 두 줄로 이어지는 quad LED 헤드램프는 제네시스의 시그니처 디자인을 유지하면서도 픽업 트럭의 강인한 이미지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측면 라인은 매끄럽지만 동시에 근육질의 볼륨감이 살아 있습니다. 특히 후면부는 SUV의 고급스러움과 픽업의 실용성이 절묘하게 조화를 이룹니다. 적재함 부분은 알루미늄과 복합 소재로 구성되어 가벼우면서도 내구성이 뛰어나며 전자동 테일게이트와 파워 커버 시스템이 적용되어 편의성을 극대화했습니다. 휠 디자인은 20인치와 22인치 두 가지 옵션으로 제공되며 크롬 라인과 블랙, 하이라이트가 조화를 이루어 럭셔리 픽업의 정체성을 확실히 보여줍니다. 차체 크기는 기존 G70보다 훨씬 커졌습니다. 길이 약 5.1m, 너비 1.9m, 높이 1.75m로 중형 SUV보다 조금 큰 수준입니다. 그러나 디자인 밸런스가 잘 잡혀 있어서 거대하거나 투박하다는 느낌보다는 정제되고 세련된 인상을 줍니다. A 범퍼 하단에는 대형 공기 흡입구가 자리 잡고 있고 active grille shutter 시스템을 통해 공기 저항을 최소화합니다. 또한 차체 하단에는 오프로드 주행을 대비한 underguard가 장착되어 있으며 4WD 시스템과 함께 험로 주행 시 안정성을 높여줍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제네시스의 장인 정신이 그대로 녹아 있습니다. G70 SUV 픽업의 인테리어는 단순히 고급스럽다기보다 예술적입니다. 대시보드는 천연 가죽과 real wood, 그리고 알루미늄 trim이 조화롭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14.5인치 wide OLED 디스플레이는 제네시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의 중심이며 증강현실 내비게이션과 음성인식 시스템, 제스처 컨트롤까지 지원합니다. 디지털 클러스터는 12.3인치 3D 디스플레이로 운전자의 시선에 맞춰 정보를 자동으로 조정합니다. 스티어링 휠은 제네시스 특유의 3스포크 디자인을 유지하면서도 새로운 터치식 조작 버튼을 적용해 한층 미래적인 느낌을 줍니다. 좌석은 제네시스의 자랑인 에르고 모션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운전자의 자세와 피로도를 실시간으로 분석해 자동으로 조정하며 냉난방 기능은 물론 마사지 기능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공간은 SUV 모델보다 약간 줄어들었지만 여전히 넓고 쾌적하며 reclining 기능과 독립형 공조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센터 콘솔은 픽업 모델 특성상 추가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 전자식 기어 selector는 다이얼 방식으로 변경되어 조작감과 실용성을 동시에 확보했습니다. 음향 시스템은 제네시스와 뱅앤올룹슨이 공동 개발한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실내에 총 18개의 스피커가 배치되어 있으며 도어 진동을 최소화하기 위한 noise canceling 기술이 적용되어 주행 중에도 완벽한 사운드 경험을 제공합니다. 또한 실내 조명은 64가지 색상의 ambient light로 구성되어 있으며 주행 모드나 운전자 감정에 따라 자동으로 색조가 변하는 스마트 무드 시스템이 적용되었습니다. 성능 부분을 살펴보면 G70 SUV 픽업은 두 가지 powertrain으로 출시됩니다. 기본 모델은 2.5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으로 최고 출력 304마력, 최대 토크 43kW를 발휘합니다. 상위 모델은 3.5리터 V6 twin 터보 엔진으로 무려 380마력, 54Nm의 강력한 토크를 자랑합니다. 두 모델 모두 8단 자동 변속기와 HTLock, 사륜구동 시스템이 기본 적용되어 도심 주행은 물론 오프로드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가속력은 3.5 터보 모델 기준으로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5.5초에 도달하며 전자식 limited slip differential이 적용되어 고속 주행에서도 접지력을 유지합니다. 서스펜션은 전자제어 서스펜션으로 노면 상태에 따라 자동으로 댐핑 강도를 조정하며 승차감과 핸들링 모두 완벽한 밸런스를 제공합니다. 제동 시스템은 브렘보 브레이크가 장착되어 있으며 차량 무게와 출력을 고려해 제동 성능을 한층 강화했습니다. G70 SUV 픽업은 하이브리드 및 순수 전기 버전도 개발 중인 것으로 알려졌으며 향후 친환경 powertrain 라인업 확장이 기대됩니다. 주행 보조 시스템도 최신 기술이 총집약되어 있습니다. 제네시스의 고속도로 주행 보조 2HDA2, smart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교차로 충돌 회피 시스템 등이 기본 탑재되어 있습니다. 특히 픽업 모델답게 트레일러 어시스트 기능이 포함되어 있어 후진 시 자동으로 각도를 조정해주며 오프로드 주행 시 경사로 저속 주행 및 하강 제어 기능도 지원합니다. 가격 부분을 살펴보면 2026 제네시스 G70 SUV 픽업은 기본 모델이 약 6,500만 원부터 시작하며 상위 3.5 터보 모델은 약 8천만 원대 중반까지 예상됩니다. 선택 옵션에 따라 가격은 더 높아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제네시스 브랜드의 품격과 기술력, 그리고 픽업이라는 새로운 세그먼트의 가치를 충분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럭셔리 픽업 시장을 노린 만큼 경쟁 모델로는 포드 레인저 랩터, 토요타 하이럭스, 그리고 GMC 캐년 등이 있지만 제네시스는 차별화된 고급감과 첨단 기술로 완전히 다른 영역을 개척하려는 의지가 엿보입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2026 제네시스 G70 SUV 픽업은 단순한 자동차 그 이상입니다. 세단의 고급스러움, SUV의 실용성, 픽업의 강인함을 하나로 결합한 제네시스의 혁신적인 시도라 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 인테리어, 성능, 그리고 기술력까지 모든 면에서 완성도가 높고 제네시스만의 품격을 그대로 담고 있습니다. 픽업 트럭이 단순히 일용적인 차량이 아닌 프리미엄 라이프스타일의 상징으로 자리 잡을 수 있음을 보여주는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KDM 리뷰였습니다. 앞으로도 최신 한국차 리뷰와 글로벌 KDM 모델 소식을 빠르게 전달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